작년도 우승팀 한라를 만나서 어, 사실 일 승 하는 게 목표였거든요, 저희는. 그리고 뭐 지게 되더라도 뭔가 많은 걸 얻기 위해서 좀 노력하자 이렇게 했는데 첫 게임 육 대 삼은 스코어 세 골 넣었지만 저희가 생각보다 운이 좋았다고 생각해요, 첫 게임은. 두 번째 게임이 제 생각에는 좀 제대로 됐다라고 생각하는데 두 번째 게임 이후로 연습 때 이제 수비전 위치 연습이나 뭐 기본적인 좀 디테일한 뭐 스틱 위치나 이런 걸 좀 많이 연습했어요. 그래서 오늘 네 골을 먹었는데 거기서 저희가 연습했던 게 많이 나와서 그래도 좋은 성과를 얻지 않았나 이렇게 생각하고 있어요. 저희 팀에 enforcer 스타일의 이제 선수가 두 명 정도 있는데 어 뭐 이런 시합이 엔에이치엘에서 나오고 어 저희의 이제 싸우는 게 이제 무기가 될 수도 있다고 생각합니다. 분위기를 갖고 오는 그런 거에서. 그래서 이제 이게 뭐 스타일의 차이가 있다고 생각합니다. 저는. 저희가 이제 미팅할 때 생각한 게 한라도 공격적으로 굉장히 강하고 러시아 이제 사할린도 굉장히 강하다고 생각합니다. 그래서 사실 저희가 이제 플레이오프 진출을 위해서는 이 강팀보다는 어 전략적으로는 이제 니코나 이런 하위 팀들을 이제 꼭 승리할 경기들을 잡아야 되기 때문에 저희가 이제 미팅하면서 얘기한 게 아무래도 이제 강팀이랑 하다 보니까 수비 연습이 될 거다. 공격적인 면보다 이제 수비 위치를 잡아 나가고 이제 시즌 초반이기 때문에 중반부로 갔을 때 이제 승리할 수 있도록 뭔가 그런 시스템을 어 저희끼리 이제 완벽하게 맞추기 위해서는 이제 사할린 원정이 수비 시스템에서 상당히 이제 좋은 연습 상대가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.